어, 그 성경 공부를 하는데 성경 공부를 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원장님 강의를 잘 듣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이분이 암이 자기에게 다른 사람한테 가지 않고 자기 가족에 다른 사람에게 가지 않고 자기에게 온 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내용으로 말씀하셨습니다.
이분들 누군지 아세요?
오,
이게 이게 캐나다예요. 저는 안 가봐도 다 알아요.
지난, 지난 안식일은 준비 딱 해놓고 기다리셨는데 오늘은 그냥 나옵니다. 제가 요것만 들려드릴게요. 감사에 대한 서울대학교 교수의 강사 강의.
그 다음에 요건 한 가지 제가 보너스로 더 알려드립니다. 자, 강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수행하는 것이, 그 강점을 발견하고 수행하는 것이 긍정성을 높이는데, 최근 신경심장학이라고 있습니다. 신경심장학은 뭐냐면요, 뇌를 연구하듯이 똑같이 심장을 연구하는 거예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 심장이요, 마치 뇌처럼 독립적인 판단도 하고 여기 신경 어, 세포 덩어리가 반 이상 있습니다. 원래 예전부터 마음은 심장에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그게 많이 맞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심장은 그냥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를 전, 이렇게 명령만 받는 게 아니라 여기서 명령을 주기도 하고 서로 이 관계를 맺기도 해요. 여기서 발견된 게요, 원래, 원래 긍정적, 긍정성을 높이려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자, 어떤 사람이 막 두려움에 떨거나 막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하죠? 자, 이리 오세요. 편안하게 앉으시고, 자, 바닷가에 누워있다고 생각하시고, 몸에 힘 빼시고, 이런 명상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명상을 시켜서 이렇게 보면 사람의 마음이 많이 차분히 가라앉는다는 것이 발견됐어요. 그런데 최근에, 불과 몇 년 전에, 한 십 년, 이 년 전에 어떠한 명상이나 어떠한 즐거운 생각보다 사람의 마음을, 사람의 몸을, 심장을, 호흡을, 모든 신체 기능을 완벽하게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훈련이 있다. 그게 바로 뭐냐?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. 어디서 내가 좋은 데 가서 누워있다, 바닷가에 가서 편하게 누워있다, 이거보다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감사한 일이 많구나, 이걸 생각하는 게 여러분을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완벽한 상태로, 완벽하게 긍정적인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근데 감사하기는 사실은 억지 얘기가 아닙니다. 우리는 태어날 때 알몸으로 태어납니다. 여러분 지금 입고, 입고 계신 옷들 있죠? 옷. 여러분 거예요? 물론 여러분 거예요. 누가 만들어요? 이 사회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거예요. 지금 둘러보세요. 다 여러분들이 먹는 거, 입는 거, 자는 거, 뭐 들고 계신 볼펜, 연필, 신고 계신 신발, 모든 거, 안, 앉아 계신 의자, 모든 거 다 뭐예요? 다 누군가 다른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. 그걸 내가 향유하는 거예요.
인간은 기본적으로 내가 향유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. 이건 의무이면서요. 감사하는 건 의무이면서 또 권리예요. 감사해야 내가 이렇게 신체적으로 완벽해지니까. 어떻게 완벽해지느냐? 좌절을 느끼면은 심장 박동의 변화가 이렇게 막 빨리빨리 변합니다. 그런데 감사함을 생각하잖아요. 쫙 이렇게 심장 박동 빠르기는 계속 이렇게 심장 박동 빠르기는 계속 변화하는데 이렇게 규칙적으로 아름답게 변하는 거예요. 감사하는 사람은 그래서 심장병도 잘 안 걸립니다. 이 훈련을 계속하면. 또 하나, 호흡도 그 전에 막 좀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게 호흡. 두 번째는 심장 박동의 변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혈압의 리듬. 혈압도 계속 조금씩 변합니다. 초 단위로. 그런데 여기 어떤 탁 어느 시점, quick coherence라는 시점. 그게 뭐냐면 감사하기 명상하기. 감사하는 생각을 하면은 이 모든 신체 기능이 이렇게 아름답게 변합니다. 그러면 이 감사하는 훈련을 하면은 이 사람의 뇌가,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잖아요. 긍정적인 뇌를 만들어야 된다. 이 훈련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감사하기 훈련을 통해서 긍정적인 뇌를 만드는 아주 간단한 법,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것은 주무시기 전에 밤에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사람의 뇌는 어떤 그 기억의 고착화 현상이 주무시는 동안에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사실 어떤 걸 새로운 걸 배우잖아요. 그것이 어떤 그 신체 운동 동작이든 운동이든 아니면 수학 공식을 배웠던 영어를 배웠던 그런 걸 많이 새로운 걸 배우면요. 배운 날 잘 주무셔야 그 기억에 잘 됩니다. 감사훈련도 마찬가지예요. 주무시기 전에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뭐냐면요. 그냥 감사한 일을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. 꼭 종이에 연필로 적어야 됩니다. 종이에 연필로 적으면 이 뇌에 오는 자극이 완전히 다릅니다. 생각하는 것만 안 되고 꼭 적는다. 다섯 가지 이상을 적는데 뭘 적냐면 그날 밤에 그날 당일날 있었던 감사한 일을 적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일이 되겠죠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주무시기 전에 누워서 그날 하루의 일을 다 이렇게 한번 되돌아보게 되죠. 그것 자체가 굉장한 명상이 됩니다. 마음이 차분해집니다. 하루를 다 되돌아보면서. 거기서 감사한 일. 아, 내 식당에 갔을 때 그 아주머니가 나에게 깍두기 하나 더 줬어. 아, 우리 집 앞에 경비 아저씨가 나 이거 짐 드는 거 도와줬어. 뭐 이런 사소한 일이든. 그것을 다섯 가지 이렇게 적습니다. 그리고 주무십니다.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또 그대로 그날 밤에 또 합니다. 요거 이, 삼 일만 하면은 어떤 게 생기냐면요. 이 뇌가요. 아침이 되잖아요. 그럼 이따 밤에 또 우리 주인님이 오늘 감사한 일 물어보겠지? 이걸 알게 됩니다. 무의식적으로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아침부터 감사한 일 없나? 이따 적을 일을 생각해야 됩니다. 감사한 일 없나 찾으면서 하루를 지내게 됩니다.
하루 종일 감사한 일이 뭐가 없을까 찾으면서 지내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습관이 생겨야 됩니다. 강점 발견과 이 감사하기 훈련, 이거 이 외에도 몇 가지 더 있는데 제일 효과적인 방법 두 가지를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. 자, 이제 지난 사 일간의 강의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긍정적 정서는 회복 탄력성의 원천이 된다. 그리고요, 행복 또는 긍정적 정서는 성공의 결과라기보다는 원인입니다. 우리 흔히 생각할 때 내가 행복해지려고 난 성공해야 돼 하지만 사실은 거꾸로예요. 행복, 행복한 사람이 어떤 자기가 원하는 걸 성취하는 성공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큰 성공을 이룬 사람들 보면 다 어린애같이 환한 미소, 장난꾸러기 같고 그런 쾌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즉 행복은 성공의 원인이다. 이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께 꼭 강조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. 뭐냐면 행복은 내 권리야. 이게 권리이기 이전에요. 이건 공동체적인 의무입니다. 왜냐하면 행복은요, 전염성이 강합니다. 부정적 정서도 전염성이 강합니다. 함부로 나의 부정적 정서를 발산해서 내가 주변 사람들을 더 불행하게 만들 권리가 나한테는 없습니다. 나는 무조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. 주변 사람들 함부로 불행하게 할 권리 여러분한테 없어요. 근데 누구도 그런 권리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예요? 내가 긍정적 정서를 발휘해야 되는 건 나의 공동체적인 의무, 의무입니다. 한 사람이 웃기 시작하면요, 그 옆에 사람 웃게 됩니다. 그게 퍼져나갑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미소가, 여러분의 행복이 우리 공동체를 가득 채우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 여기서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! 자, 여러분, 제가 감사 강의만, 감사 영상만 지금 조금 보여드렸죠? 앞으로 뭐 한 번이나 두 번만 하고 이제 강좌는 마치려고 그러는데, 강의가 끝났어도 여러분은 계속 감사 노트를 쓰시고 감사의 삶을 해야 됩니다. 이 강의 들어보니까 감사하면은 누가 제일 복을 받습니까?
자기 내가
병치료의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약보다도 마음을 감사로 바꾸는 것이 가장 좋다. 제가 한 가지만 강의 내용 가운데 여러분이 잘 들으셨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이 감사의 방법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세 가지를 표현을 여기 하셨는데, 어, 그거를 하루 중에 언제 그것을 기억해가지고 그거를 정리하라고 그랬어요. 하루 중에 어느 시간에?
밤에 자기 전, 자기 전에.
밤에.
왜? 왜 아침에 안 하고 밤에 하라고 그랬어요?
밤에 모든 게
밤에 이 딱 그러고 자는 순간 그게 가장 오래 기억되고 그게 오래 남는다는 거예요.
음,
잘 때.
잘 때.
그럼 두 번째, 반드시 적으라고 그랬어요.
네,
그냥 말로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생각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적어보라.
적어라.
왜 적으라고 그랬어요?
머리가 돌아야 돼. <laughs>
적으면서 기억하죠.
이 적으면 그냥 우리가 옛날에 영어 단어 같은 게 외울 때도 그냥 눈으로 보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는 아주 틀려요.
기억.
감사를 하면 쓰면은 그동안에 또 기억이 되고, 어, 그리고 하루 종일 내가 스스로, 아, 우리 주인이 저녁에 또 뭐 적으라고 해야 된다는데 뭘, 뭘 감사 아까 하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
음,
예. 그래서 적으라는 거예요.
적어라.
적는 거하고 그냥 생각하는 거 틀려요.
음,
세 번째, 얼마 동안 지속하라고 그랬어요.
삼 개월.
최소한 삼 개월은 해야 됩니다.
삼 개월이요.
삼 개월을 해야 이 효과가 나. 한 이 개월 반만 하고만 덜 나. <laughs> 오래 할수록 더 좋아요. 여러분, 감사는 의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성공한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행복하려고 성공하는 게 아니고, 예?
너무,
행복해야 성공한다.
행복해서.
제가 잘 아는 재산이 한 이백, 이백, 아니요. 한 이조, 이조 가진 사람이 있어요. 이조 재산이. 근데 이 사람은 하는 것마다 성공을 해요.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진짜 바보 같아. 너무 단순하고, 근데 너무 그 순진해. 잘 몰라, 다른 거를. 그런데 아주 행복해, 언제나. 기뻐. 그리고 자기는 교통법규를 한 번도 안, 안 어겼대요.
음,
하, 모든 질서를 지키고 다른 사람 배려하고 아주 겸손해. 그리고 언제나 웃고 행복해. 작은 걸 줘도 그렇게 좋아하고.
행복.
그런데 실수하려고 막 돈 벌는 사람은 그렇게 못합니다. 긴장도 있고. 근데 누가 꼭 성공하는가? 그 단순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사람들이 꼭 성공을 해요. 이상해요. 여러분, 행복하기를 원하시죠?
예.
그럼 지금 행복을 누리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 기도하겠습니다.
합니다.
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늘아버지, 오늘도 우리에게 이처럼 좋은 안식일 시간에 이렇게 또 원장님 강의와 감사에 대한 강의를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어디서 이런 좋은 말씀을 듣겠습니까?
아멘.
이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들어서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 큰 유익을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이 하루 안식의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고 앞으로 한 주간 동안 더욱 감사하고 더욱 행복하고 우리의 더욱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서 다음 안식일에 더욱 기쁨으로 더욱 건강해진 상태에서 이곳에서 우리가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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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.